구독, 좋아요, 알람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남5 서초 3단지 장기전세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를 공유합니다. 포인트만 간단하게 알아보면 강남과 서초, 싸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 예비자만 모집. 강남과 서초 바로 위치 보겠습니다. 강남 5단지 LH 강남 힐스테이트 아파트의 위치는 여기. 오, 여기도 강남이래요. 생각했던 강남이 아닙니다. 가까운 지하철역도 없고 대신 산이 보입니다. 대모산. 수서역은 여기에 있어요. 여기가 강남입니다. 신기해요. 비교적 최근에 개발된 자곡동과 세곡동, 강남역까지는 버스로 42분이 소요됩니다. 같은 강남구인데 거리가 좀 있어요. 단지는 이렇게 생겼다고 해요. 아파트 맞습니다. 특이하게 생겼어요. 안에 공간이 있습니다. 펜타곤 같죠? 뭔가 성 같기도 하고 스카이캐슬 느낌이랄까? 무튼 그렇습니다. 독특해서 좋아요. 서초도 볼게요. 서초 3단지의 위치는 여기. 여기도 생각했던 서초가 아닙니다. 여기까지 서초구라는 사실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경기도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뭔가 푸릇푸릇하니 여기 양재천도 보이고 좋네요. 강남역까지는 버스로 32분, 27분이 소요됩니다. 단지는 이렇게 생겼다고 해요. 이제 집 구조를 보겠습니다. 강남은 23형, 46형, 51형, 59형 4가지 크기예요. 서초는 51형, 59형 2가지 크기입니다. 같은 크기도 A, B 구분이 있어서 실제 집 구조는 총 9가지예요. 먼저 23형 원룸 구조. 중증장애인이 아니라면 단독 세대주가 신청할 수 있는 유일한 크기입니다. 옵션으로 빌트인 냉장고와 빌트인 세탁기가 있어요. 15명을 모집하고 보증금은 이 금액, 임대료는 없습니다. 최근 관리비는 전기, 수도, 가스를 포함해서 이 금액입니다. 46형은 두 가지 구조예요. 46A, 46B, 방 2개, 욕실 1개, 드레스룸이 보이고 옵션으로 빌트인 냉장고와 빌트인 세탁기가 있어요. 46형의 빌트인 제품은 처음 봅니다. 좋네요. 46B도 방 2개, 욕실 1개, 드레스룸, 빌트인 세탁기, 빌트인 냉장고. 좋습니다. 독특한 구조라 발코니 확장이 많이 되었어요. 덕분에 거실이 아주 넓습니다. 15명을 모집하고 보증금은 이 금액, 임대료는 없습니다. 최근 관리비는 전기, 수도, 가스를 포함해서 이 금액입니다. 51형도 두 가지 구조예요. 51A, 51B, 방 2개, 욕실 1개, 드레스룸이 보이고 옵션은 없습니다. 51B도 방 2개, 욕실 1개, 드레스룸, 거실이 참 넓어요. 20명을 모집하고 보증금은 이 금액, 임대료는 없습니다. 최근 관리비는 전기, 수도, 가스를 포함해서 이 금액입니다. 59형은 3룸, 욕실 1개, 욕실이 1개예요. 아일랜드 식탁이 보입니다. 30명을 모집하고 보증금은 이 금액, 임대료는 없습니다. 최근 관리비는 전기, 수도, 가스를 포함해서 이 금액입니다. 서초도 보죠. 서초 51형입니다. 반침이 보이고 일반적인 투룸 구조예요. 20명을 모집하고 보증금은 이 금액, 임대료는 없습니다. 최근 관리비는 전기, 수도를 포함해서 이 금액입니다.
59형은 두 가지 구조예요. 59A, 59B, 방 3개, 욕실 2개, 일자 주방. B는 방 3개, 욕실 2개, 기역자 주방. 50명을 모집하고 보증금은 이 금액, 임대료는 없습니다. 최근 관리비는 전기 수도를 포함해서 이 금액입니다. 강남은 80명, 서초는 70명, 총 150명을 모집합니다. 강남과 서초인데 이 금액으로 전세 너무 좋네요. 게다가 23형과 46형에는 빌트인 세탁기와 빌트인 냉장고까지 있어요. 거주기간은 장기전세라는 이름처럼 20년, 20년 전세 아파트입니다. 이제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신청 자격을 보겠습니다. 공고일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자산 보유 기준에 충족하는 사람. 함정이긴 하지만 일단 지역 제한은 없습니다. 이따가 자세히 볼게요. 또 장기전세주택은 총 자산이 아닌 부동산이 심사 대상입니다. 부동산이란 토지와 건축물, 따라서 통장에 10억이 있든 주식에 100억이 있든 상관없습니다. 금융자산은 제외예요. 또 무주택세대 구성원이란 단어는 세대에 속하는 사람 전체가 무주택인 세대의 구성원, 즉 나와 같은 등본에 있는 가족 전부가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소득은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 부동산은 2억 1,550만 원 이하, 자동차는 3,557만 원 이하가 기준입니다. 다만 당첨자는 23형과 46형의 경우 소득 50% 이하에게, 51형과 59형의 경우 70% 이하에게 우선 공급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번 공고의 소득 기준은 이 두 가지 금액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서울은 100%까지 가는 경우가 없어요. 또 신청 자격에 지역 제한은 없었지만 23형과 46형의 경우 지역에 따른 순위가 있는데 강남구에 거주할 경우 1순위, 송파, 서초, 용산, 성동, 광진구, 경기도 성남시에 거주할 경우 2순위, 그 외 지역은 3순위가 돼요. 51형과 59형의 경우 청약통장에 따라 순위가 나뉘어지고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2년 24회 이상 납입한 경우 1순위, 6개월, 6회는 2순위, 3순위로는 청약통장 관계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23형과 46형은 소득 50%, 거주지 순위, 미성년 자녀 3명 이상, 배점, 추첨의 순서로 당첨자를 결정하고 51형과 59형은 소득 70%, 청약통장 순위, 미성년 자녀 3명 이상, 해당 자치구 거주자, 배점, 추첨의 순서로 당첨자를 결정합니다. 결론적으로 면적 관계없이 강남과 서초 모두 거주지역에 영향을 받습니다. 신청 자격에는 지역 제한이 없어서 누구나 신청할 수 있지만 당첨은 어렵겠어요. 강남과 서초에 달랑 150명을 뽑고 또 너무너무 저렴한 20년 장기전세 아파트가 3순위까지 가거나 해당 자치구 이외 지역까지 가는 경우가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배점을 살펴보면 배점은 8가지 항목 32점 만점입니다. 무주택기간, 나이, 부양가족수, 서울거주기간, 미성년 자녀수, 청약통장 납입 횟수, 만 65세 이상, 직계존속 3년 이상 부양 여부, 그리고 감점. 저를 넣으면 18점입니다. 이 두 가지 항목은 점수가 0 안 나오네요. 어렵겠어요. 장기전세주택의 벽은 참 높습니다. 무주택기간은 만 30세 이후, 거주기간은 만 19세 이후, 심지어 나이는 만 35세 이상일 때부터 점수에 영향을 줘요.
청약통장도 이렇게나 중요합니다. 납입 횟수 2만원이라도 꼭 합시다. 더불어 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의 사용과 무관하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따라서 100번이든 1000번이든 당첨되고 또 입주해도 됩니다. 입주해서 살다가 괜찮은 분양 공고가 나오면 어떠한 불이익 없이 청약통장을 사용할 수 있어요. 저희의 최종 목표도 공공분양입니다. 분양 공고에 당첨되면 그 집으로 입주할 때까지 현재 살고 있는 임대주택에 계속 거주도 가능해요. 당첨됐다고 바로 이사가야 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임대주택 신청은 세대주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세대원도 가능해요. 아영이와 아린이가 성년이 되면 엄마, 아빠, 아영이, 아린이 4명 중 1명이 대표로 임대주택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점수를 계산해서 유리한 사람이 신청하면 좋겠죠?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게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확인 부탁드립니다. 접수는 3월 28일부터 LH 청약센터를 통해 인터넷과 모바일로 가능하고 당첨자 발표는 7월 13일, 입주는 순서를 기다려야 합니다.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국민임대, 장기전세, 통합공공임대, LH, SH, GH 행복주택에 모두 신청해도 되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접수는 공고문당 한 번씩 가능해요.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배우자와 제가 각각 신청해도 되나요? 아니요. 대표 신청자 한 명이 대표로 신청해야 합니다. 각각 신청하면 중복 신청으로 전부 무효 처리됩니다. 무소득 무직자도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직업 유무, 소득 유무는 임대주택의 신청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부모님 명의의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는 청년입니다. 저도 신청할 수 있나요? 아니요. 장기전세주택은 불가능합니다. 장기전세주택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기준이에요. 따라서 등본상 나와 배우자의 직계존비속 모두가 무주택일 때 신청 가능합니다. 3억 전세에 살고 있으면 자산 초과로 신청할 수 없나요? 아니요. 장기전세주택은 가능해요. 장기전세주택은 부동산이 기준. 부동산은 토지와 건축물 단 두 가지. 전세보증금은 토지와 건축물이 아니잖아요. 따라서 장기전세주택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공고문에 나와 있는 여러 아파트를 동시에 신청할 수 있나요? 아니요. 접수는 공고당 한 번씩입니다. 거주지는 경기도지만 회사가 서울입니다. 장기전세주택에 신청 가능한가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신청 자격에 지역 제한은 없습니다. 접수는 공짜, 마구마구 지원하세요. 이번에 당첨되면 다른 임대주택에 청약할 수 없나요? 아니요. 아영이네는 행복주택에서 행복주택으로 이사했습니다. 가능해요. 소득은 세전인가요? 아니요. 소득은 세전 세후보다 직장인이라면 공고일 기준 건강보험 보수월액, 사업자라면 작년 소득금액 증명으로 확인해야 하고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어요. 카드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살다가 분양받을 수 있나요? 아니요. 최대 거주기간 제한이 있는 임대주택이며 분양 전환되지 않습니다. 당첨되면 앞으로 분양받을 때 청약통장을 사용할 수 없나요? 아니요. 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의 사용과 무관합니다. 100번이든 1000번이든 당첨되고 입주해도 괜찮아요.
보증금이 부족합니다. 은행에서 대출받아도 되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이왕이면 1%대 금리로 보증금을 해결할 수 있는 기금대출을 이용해보세요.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습니다. 접수는 공짜. 당첨되면 최대 20년 동안 집 걱정이 사라지는 장기전세주택, 우리 모두 신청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또 아영이네 효과라는 것도 있어요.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면 당첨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우뚝 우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